와, 개고수.
뭐지?
그럼 세 번째, 뭐야, 뭐야.
아, 세, 두 번째 거는
딜 삼이 셀터님이니까 셀터님이 빼야 되는 거구나.
예, 셀턴이에요.
북쪽을 제가 빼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북쪽.
음. 근데 두 번째 거 북쪽 지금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너무 가까웠어요.
아
음,
어쨌든 내 잘못은 아닙니다.
어쨌든 방병님이 터뜨렸네.
어,
인정. 예, 홀리 서클 치다가 잘못했어요. 죄송합니다.
그럴 수 있다.
역시 이래서 딜봉이 제일 위험하다.
음.
예, 깝치지 않겠습니다.
어,
무기 먹어서 그래.
맞아, 이게 무기 먹어서 그래.
죄송합니다. 예, 딜러분들 나가서 <laughs> 짐 빼고 오세요.
나도 무기 잘 쓸 수 있는데.
아, 예, 배 밑으로 들어오세요.
<laughs>
네, 그 다음 탱커징.
생각 이,
무기를 안 먹었으면은 딜 욕심을 내지 않았을 것.
아,
맞아.
그건 그렇네요.
맞아. 팩트다. 어쩔 수 없다.
음.
<laughs>
우리는 캐리를 받아야 한다.
괜히
음, 반박할 수 없군.
어,
없던 게 생겨가지고.
아, 아,
힐러 미리 바깥으로 밀고,
네, 징 넘겨주시고요. 이렇게. 아이고, 이런.
음,
아, 이때 교란을 박으면 좋겠는데?
따라갈게요.
그럼 교란을 박아야
배 밑으로. 아, 배 밑이래. 뒤로.
뱀이치요?
돌았나?
개미치요?
아, 어?
다 죽이려고.
오,
배 밑 치여도 어떻게 뒤쪽이면은 살아요. 네, 델타 어택.
델타 어택이에요. 선계하세요.
산개.
그냥 살아요.
딜 일 등 하시려고.
그니까. 암살하려고.
어, 어,
오해입니다, 오해. 네, 이 다음 판토.
이렇게, 영,
장판 하나씩 뺄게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럴 사람 빠지세요. 여섯, 나이스. 끝으로, 끝으로, 끝으로.
아, 멀다.
퓨어라이트.
어,
정딜. 가요, 이제.
네.
이때 밑으로 내려가다가 이게 앞이 안 보이니까 금밟을 수도 있겠더라고요.
금발 봐서 좀.
어, 셀트님
네, 그런 경우도 있어요.
저번에, 저번에 누구 그랬는데?
싫어요?
셀터님인가?
아, 진짜요?
네, 아마 세트님,
아니, 그건 시작하기 전에 그랬어.
그러니까, 예, 맞아요.
어,
아, 맞아.
그건 맞아요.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는데.
오, 뭐야, 뭐야, 고개 왜 이래.
아, 잠깐만. 안 탔구나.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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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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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묵.
마나 부스트!
고개가 많이 이상한데?
끊었습니다.
언제 통 패턴이야?
여기 끝이요? 오, 너무 많이 단다.
이건 컴퓨티어
뭐라? 개치웠나?
해치웠다!
예.
이제 에덴 프라임.
아예 맨날 솔라빔 쏴.
뭐지?
그냥 이상해 보는 줄 알아.
빔. 되게 이상한 게 환섭보다 글섭 방송 킬 때가 더 안 끊겨요.
여기 흑마가 딜하기 힘들어요.
그러게요.
음, 잘 모르겠는데.
역시 본섭인가?
노빠님 여기서 흑마가 딜하기 힘들어요?
여기서요?
네.
제가 딜각을 모르는 것 같은데 이거 약간
음, 사면만 잘 써야 돼. 그 뺑뺑이 돌 때.
음,
아, 판토가 있구나. 그러고 보니까.
음, <clears throat> 그, 그때랑 쫄패 때 그냥 보니까 제노 모아가지고 그냥 그때 폴폴 이렇게 치는 것 같은데 제가 딜각을 몰라가지고
<laughs> 저도 몰라서 그때 풀풀 썼는데.
네. 탱교대
아, 무빙
아니,
할게요.
저도 그냥, 그냥 지금
맞나 보군요.
생각해, 안 게.
제노 쳤는데.
네, 교대한 대로 갈라져서
한 명씩 맞는 거?
네. 두 명씩 모여서
무빙 기믹 많으면 재미는
음,
힐러, 힐러 남쪽?
있겠다.
미키마우스.
미키마우스 델타 어택.
맞아.
아프다. 어, 아무나 가져가세요.
네, 딜러한테 전염시키는 거예요.
딜러한테 갑니다.
두 개 붙었는데?
딜러한테.
딜러한테.
어, 몰빵 당하셨네? 아니요?
어, 죽으실 분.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저거 아, 아파요.
그 다음 탱버 천무.
네. 할 수 있어요, 그거? 마비 있어도 안
할 수도 있어요.
힐만 주면 살 수 있어.
될 것 같아.
힐만 주면 살 수 있어. 계속 풀피로 만들어줘야 돼요.
별로 빡세겠네.
음.
세라프랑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성소랑. 아, 이거 아프다.
취향성 없긴.
그래도 아파요, 저거.
없어졌어요. 아닌데? 유도 충성충성.
네, 유도 잘 해주시고요. 네, 저도 그런 멍청한 실수 안 하게 조심하겠습니다. <laughs> 됐다.
아닙니다.
됐네.
됐다, 됐다.
됐다.
어,
안에 잘 들어와서
오, 이쁘게 됐다.
아, 진짜 완벽했다.
좋다.
아, 이건. 이게
그,
등 뒤로, 등 뒤로.
밸런스에.
네.
한 삼십 초만 딜 멈춰주시면 안 돼요?
왜요?
어, 이거 저번 주에도 들은 것 같은데?
응?
<laughs> 왜 나를?
어, 뭐지? 어, 데자뷰 느껴지는데?
아니, 기분 탓이에요.
나이트 두 스택 쌓아서 딜 넣는 거였나? 그거 딜뽕 괜찮나요?
기분 탓이. 이상하다.
기분 탓이라니까?
광 한 번 더 와요.
기분 탓이에요?
네, 좀 부셔갑시다.
알았어요. 네, 이거 아파요.
연한개 들어갔고.
괜찮아요. 바이러스.
안으로 오세요, 안으로.
네, 플레이어인가봐요.
네.
네, 배 밑으로.
그리고 탱커 비.
진짜 자비가 없다.
네, 나이트닝한테 좀 뭐. 미리 빠져있을게요, 힐러. 아니다. 어차피 십자 까는 거 먼저 나오겠지?
십자 아닌가?
네.
네, 맞아요. 십자 까는 거 먼저 나와요. 어?
어이?
안 돼.
응?
살릴게요.
이거 딜러 거 하나 튈 거예요.
뭐, 팅벌.
예, 산성, 산송장이요.
네, 생각드립니다.
선송장.
스킬 주세요.
네, 도발했어요.
딜러 십, 딜러 십자, 딜러 십자.
나이트한테 튀었어요. 제가 열두 시 쪽 땡, 할게요.
딜러 십자.
열두 시 쪽.
라온님 안에 있어요. 라온님 아니에요?
그리고 와서 힐러 힐 받아야 돼요.
예, 열두 시 쪽 제가 챙겼어요.
좋아요, 괜찮아요, 이 정도면.
네, 들어와서 힐 받고, 델타 어택 상계, 나이트가 멘탱 자리로 갈게요.
받고,
그래요.
델타 어택. 아,
타니, 타니.
아, 저 죽겠 네.
어?
그 다요.
어, 살릴게요.
아, 뭐, 괜찮아요.
죄송해요.
네, 탱커한테 전염, 탱커한테 전염.
아, 이거 탱커한테 옮겨야 돼요.
네, 통과주세요.
어라! 어, 됐다.
됐어요, 괜찮아요.
어, 뭐야, 근데 이거 콤보가 왜,
음, 나쁜 말.
핑이 튀었나? 이상하게 상태가.
그런가 봐요.
혹시 명중 안 맞추셨어요?
아이, <laughs> 뭔 소리야, 지금.
아, 명중컷 안 받으셨네.
어, 왜 죽지?
아, 에반데.
왜 죽지?
아, 이거. 네, 힐 받아요. 유도부터 해요, 유도부터.
네, 유도 잘 해주세요.
이상하네, 왜 죽지? <laughs>
지금 여기 웃은 사람들 다 옛날 사람이다.
그거 극대, 극대 되는 거.
저는 뭔진 모르지만 일단
어, 오케이.
네, 리미트 쓰면 될 것 같은데?
명중컷을 안 맞추셨어.
잡았어요.
리미트 쓰세요?
어? 아, 그냥 또, 예, 잡을게요, 일단.
이미 썼어요, 괜찮아요.
아니, 아니요. 아, 쓰면
그냥
괜찮아요.
잡아요, 그냥 잡아,
잡아요.
아니요.
잡아.
네,
그냥 잡아요.
그냥
잡으면 돼요, 잡으면 돼요.
네,
잡아요, 괜찮으니까 잡아.
네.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씨, 깨는 김에 깰 수 있어.
아무래도,
Good game.
예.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왜 죽지? 어그로가 아닌데?
반지가 두 개.
아니, 아니야.